문정이의 개똥철학.
뭐 이런 것들.
문정이 이야기. 절대로 자신을 포기하지 말아주세요. 김문정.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. 그냥 어쩌다 보니까 태어나지게 된 것이고, 어쩌다 보니까 또 살아가지게 된 것이겠고, 애초에 우리들에겐 어떠한 가정환경과 어떠한 부모나 가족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 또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내가 선택한 삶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순간부터는 열심히 살아가야 한다는 본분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, 그 의무감으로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이 세상에 태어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확률도 거의 드문 일일 것입니다. 기억은 전혀 안 나겠지만 아마도 우리들은 태어나기 이전 수억 마리 중의 생명체에서 한 명이라는 인간으로 만들어지기까지 많은 모험 아닌 모험, 수도 셀 수 없을 만큼의 난관과 고난을 이겨내가며 장차 10개월 동안이라는 시간들 동안 엄마 뱃속에서 무사히 잘 버텨내가며 잘 자라준 것 또한 그리 쉬운 것만도 아니었을 텐데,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 우리들은 정말 강인하고도 대견한 시련들을 잘 이겨내온 대단한 생명체였음을 잊지 말아주세요. 살면서 그 언젠가 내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버거워 전부 다 놔버리고 싶을 때 다시 한 번쯤 기억해 주세요. 여태껏 그 힘들었을 고비들을 잘 이겨내 왔었었고, 요번 위기 또한 지금 당장엔 힘들게 느껴지더라도 시간이 지나보면 별거 아니었음을 담담하게 웃으며 얘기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자신을 포기하지 말아주세요. 우리 인간들은 위기를 한 번씩 겪게 되고 날 때마다 더욱더 강인해지고 단단해지기 마련입니다. 지금 당장은 너무 힘이 들더라도 그러니 자신을 믿고 한 번 더 이겨나갈 수 있게끔 나 자신에게 기회를 줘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의 자신에게 좀 관대해질 필요성도 있다고 봅니다.